그러니까 맞아주려는 열정은 다 같이 맞는 건 당연한 거고.
Four,
받아요, 선생님.
one,
얀스님 받아요. 아유, 좀. 뭐야, 피곤 왜 죽었어 또.
Two, one.
전부 넣어놔요 일단. 넣어놓고 이따 이따 보고 리필할 때 일어나요. 맞아줄 준비하고 맞고 바로 보고 깨면 돼요 이제. 맞아주는 거 하고. 아케님 혼자 맞으세요. 보고 작업해요.
Four, three,
핑구 일어나야죠 이제.
one.
보고 어, 와서 드셔야지. 상기하고. 프레더님 보고 안 받. 핑구님, 홀테님 보고 드셔야 돼요.
보고 먹어 전부 다.
홀테님. 됐어요 이제. 마지막으로 맞아주기만 하면 돼요. 아코님 거 안 돌렸어요.
Four, three, one.
그러니까. 아코님 거 맞을 때 쓰세요 그러면. 얀슨이 거 맞아주고.
Four, three, two, one.
좀 봐봐 지금. 제가 한 대 맞고 도발해주세요.
이번에 가시 오면 탱보다도 일단 그거 가시자도 먼저.
도발.
빠르게 만피. 지금 이거 없어지기 전에 보고 삼 초 뒤에 없어져. 빨리 만피. 대상자들 밀리 쪽에.
탱들은 힐돼요 지금. 탱들은 힐돼요. 지금 주면 돼요.
버프 없어진 사람들만 이동해요. 시스카 힐 계속. 아, 반피, 반피 못 채우는데.
아, 저 괜찮아요. 절반이면 안 죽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그리고 지금 피 없으신 분들은 들어갈 때 찌짐이 조심해야 돼요. 피 없으신 분들. 괜찮아요. 전반을 빠져도 이거 충분히 잡으니까 집중합시다. 여기서 지금 내 생각에 이 삼십 퍼센트 초반이나 이십 퍼센트까지 깨놓으면 거의 잡아요. 밀리부터 딜 들어가 주세요. 짤 준비해 주시고.
네. 칠 초.
짤 봐주세요. 짤.
초. 잘랐어요.
이제 드시러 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.
네, 탱, 저 탱 둘 다 힐돼요 지금.
어, 지금 누가 하나 뱅다에 지졌잖아 지금.
다 먹으세요. 프렌님, 기, 가로시님, 얀스님, 가로시님.
드시고. 맞아줄 준비해야 돼. 맞아줄 준비. 맞아줄 준비. 플래니까 맞아주셔야 돼요. 앞뒤로 잘 서놔있어요. 앞뒤로. 또 뭉친다. 또, 또, 또 여기 또 이거 누구야? 프리다님. 또 꼭지점 되지 또. 됐고 이제 상계 준비하시고. 밀리 쪽에 힐 좀 챙겨줘야 돼. 밀리, 밀리가 지금 거리가 멀어져 힐이 안 들어가.
탱에
도발 한번.
이제 슬슬 작업 이동을 하셔야 돼요.
음, 제가 다시 도발할게요.
밀리분들 이쪽 오셔야죠. 핑물 쏘아놓고
레이저.
이제 지금 분포 혼자 혼자 맞으시고 저거 저거 작업해야죠.
분포님 혼자.
지금 작업 깨야죠. 빨리 깨야죠. 보고 다 깨야죠. 보고 또 들어갈 때 조심하고 찌짐 조심하고 시스코 힐 밀리고
Four, three, two, one.
저 생존 킬게요.
먹어 먹고 지금 고리 고리 지금 고리 오케이. 상계 바로 해줘야 돼요. 제집 있으면 올려주고 흡혈까지 다 같이 올려주고 지금 생석 드세요. 생석 드세요.
양조 바로 힐 주세요. 양조 바로 힐.
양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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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달래요.
예.
밀리 쪽 힐 펴요. 지금 마들 마지막 마들 준비.
죽탱일 이제.
마지막 마들 준비. 제발 혼자 받는 사람. 오케이, 백인다리 혼자. 좋아요. 이거 잡았어요. 집중해요.
좋다, 좋다, 좋다.
Four, three, two,
사고만 안 나면 돼, 사고만. 좋아요. 나이스.
마지막 충격파.
one.
마지막 충격파 오시고. 자, 지금 가시 한번 더 올 건데 탱도 탱인데.
공대부터 살리세요. 탱커들 생존 킬게요.
오케이. 지금 만피 만피 만피. 가시자들 만피 지금. 가시 들어가신 분들. 근데 만피 만피 만든다는 생각으로 쏟아 부으세요.
죽생님 끝까지 힐. 이제.
오케이. 이동 준비하시고. 한 대 더 들어오는데 이거. 아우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. 좋아요. 지금 삼십일 퍼센트면 잡았어요 이거. 이동하시면 조심하시고.
산개만 잘해주세요. 산개만 잘.
들어갈 때 상계 잘해줘야 돼요. 아, 이게 나 죽을 것 같은데. 씨. 너무 오는데?
아니, 피 깎일 거 없어요. 괜찮아요.
항상 항상 나 자객 있던데. 나 조질라고.
저 마지막 제 자를게요. 이거는. 막자.
예, 잠깐만. 예, 나 보고 딜 해주세요. 보고 밀리 밀리 보고 딜 해주시고.
예.
나 좀 나중에 들어갈게.
최대한 하시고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 자를게요.
Four, three, two, one.
지금.
오케이. 나 좀 받고 싶다.
탱 시작.
진짜 제발.
맞고 바로 산개 먼저 하시고.
오케이. 맞아줄 준비. 맞아줄 준비. 제발 혼자 맞는 사람 제발.
이번엔 생존기만. 정신고리 치에톤 있어요.
연이요. 맞아줘야 돼 이거. 고리 있으면 깔아줘 그냥. 고리 있으면 깔아줘.
Four, three, two, one.
오케이, 바로 조심해요. 찢으면 조심.
산개 해주시고.
아니 아니야. 여기서 한 대 한 대 더 맞고. 지금 이제 이동 준비해요.
도발 좀 해주세요. 도발 좀.
이동. 근데 이동 준비해요. 이동 슬슬 하세요 이제. 조금씩 조금씩.
이, 이번에 저 빨라요.
조금씩 이동하세요.
보고 먼저 딜 해야 돼요. 보고.
상계하고 지금 보고 딜, 보고 딜 전부 다 보고 딜. 밀리분들 들어올 때 조심하시고. 아싸리 혼자 죽어요.
양조 웨딩 좀 넣어주세요.
혼자 죽어요. 혼자 죽어요. 보고 깨주세요. 제발 보고 좀 빠르게. 맞을 때 찌짐이 조심.
Four, three, two, one.
맞을 때 찌짐이 조심. 보고 받으셔야 돼요. 보고 받으세요.
충격파, 충격파.
탱 살리고 상계 좀 잘해주고.
물약 다 먹어요.
도발 한 번.
전부 하세요. 전부.
Three, two, one.
딜러 하세요, 딜러. 탱일, 탱일! 플레이 버려요, 버려요.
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버, 버리고 혼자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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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Four, two, one.
공포님 왜 못, 못 먹으셨지?
잡은 것 같은데?
한 번만 더. 마지막.
마지막 집중.
양주 힐 좀, 양주 힐 좀. 마지막으로.
수원 없어요.
감사합니다. 잡은 것 같은데요.
된것 같은데?
어.
근데 딜 좀 모자란데?
Four, three, two, one.
아니, 아니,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이게 어차피 코, 저, 바로 전멸 안 해요. 예, 그냥 혼자 맞으시고, 혼자.
오케이, good.
잘하셨어요. 이제 마지막.
휴.